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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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합시다. 어린 성도들, 오늘 지나면 이게 못하거든. 목사님이 항상 이때만 이거 하거든. 한 번 더 해보자. 높게 듣고 우리 어린 성도들만 해보자. 할렐루야! 그렇지. 예, 손만 좀 더 매. 자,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예. 자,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여주시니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받겠습니다. 물이라고 해서 다 같은 물이 아니에요. 살리는 물이 있고 죽이는 물이 있지요. 독극물은 죽이는 물이에요. 생명수의 물은 살리는 물이에요. 칼이라고 해서 다 같은 칼이 아니에요. 사람을 죽이는 그 살인하는 칼이 있고, 범죄자에게 그 칼이 쥐어지게 되면 사람을 죽이는 칼이 되지만, 수술실에서 의사에게 쥐어지게 되면 그것은 사람을 살리는 칼이에요. 어떤 것이든지 간에 누구에게서부터 흘러가고 누구에게서부터 움직여지느냐에 따라서 죽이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살리는 것이 있는데, 내 주 하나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물은 모든 죽어가는 것도 살리고 병든 것도 치료하고 그 소생하게 하시는 살리는 생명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11절에 에덴 동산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의 물, 그 물을 받고, 에스겔서 47장에 보면 발목에 이르렀던 물이 헤엄쳐 건널 수 있는 큰 강이 흘러가게 되는데, 죽어버린 그 사해 바다까지 살려서 거기에 거대한 많은 큰 물고기들이 살게 하시는, 죽어 있는 자들도 살리는 그 생명수의 물. 그리고 이제 오늘 읽었던 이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의 이 말씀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는 하나님과 어린 양 보좌로부터 흘러나온 그 생명수가 모든 것들을 치료하고 살리는 풍성한 축복의 은혜의 자리에 이르게 하는 그 생명수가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 생명수의 축복, 이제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면, 이제 이 말씀을 다 보지는 못했는데 6절로부터 이후로 보게 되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을 주고 있거든요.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난 이후에 우리는 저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 하나님과 어린 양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생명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인데, 그 놀라운 축복이 어떻게 임하게 되느냐. 자, 그 생명수 요한계시록에서 보여주고 있는 생명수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자, 2절을 한번 봅니다. 이제 우리가 에스겔서 말씀을 볼 때 한번 봤던 내용인데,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자, 1절에 보니까 생명수의 강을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셨는데 하나님과 어린 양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 흐르는 그 물줄기마다 좌우에 무슨 나무가? 생명나무가 있고, 그 다음에 12가지 열매를 맺는데 달마다 그 새로운 열매를, 우리는 철마다 여는 그 열매를 먹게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면 달마다 열리는 그 생명의 과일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3절의 말씀 보시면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길 것이다. 따라서 합시다. 다시는 뭐가 없어요? 저주가 없다. 다시는 저주가 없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의 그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는데 하나님을 직접 섬기게 된다는 게, 지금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고 기록된 말씀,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면 직접 택하신 우리의 섬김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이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4절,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지금 여기서는 직접 하나님을 대면하지 못해요. 구약 시대에 또 하나님을 본 사람은 죽었단 말이에요. 그 높으시고 영광이 가득하신 하나님을 죄 많은 우리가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면 우리의 모든 것들이 변화되고 영화로운 존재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높고 높으신 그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데서 대면하여 볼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이후에 4절 끝부분에 보면 그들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이 바로 직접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생명수의 강을 이제는 우리가 직접 보면서 달마다 흐르는 그 열매를 경험하게 될 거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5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할렐루야. 다시는 밤이 없을 것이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인생의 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낮의 때가 잘 나가는 때가 밝을 때가 있었는데 인생의 밤을 겪을 때가 많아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울게 하고 슬퍼하게 하고 고달프게 하고 고통당하게 하고 죽고 싶은 마음을 겪게 하는데, 아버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그 나라에 가게 되면 다시는 다시는 밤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을 비추셔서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게 된다. 하나님의 나라는 태양빛도 필요가 없고 전기불도 필요가 없고, 왜? 하나님 자체가 영광의 빛이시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그 빛 가운데 사는 삶이 되게 될 것이다. 그리고 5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 인침을 받은 자들이 세세무궁토록 왕노릇 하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런 자들이 다 어떤 자들인가? 생명수의 강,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창세기 2장 12절에 11절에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만 우리가 보았는데, 에덴 동산에 그 강이 흘렀다라는 것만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는데, 에스겔서 47장에 기록된 말씀만 통해서 상상만 하면서 보게 되는데, 이제는 우리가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면 하나님과 어린 양 보좌로부터 흘러내리는 그 생명수의 능력과 그 축복을 경험하게 된다. 밤이 없고 어둠이 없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진 그곳에서 세세토록 왕노릇한다. 세세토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끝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끝이 있어요. 그래서 내 인생의 끝이 언제가 될까? 그래서 두려워해요. 내 인생의 끝이 과연 언제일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면 끝이 없단 말이에요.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 아버지의 자녀들이 영광 가운데 그 땅에서 살아가게 되는데, 어떤 자들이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냐? 두 가지를 말씀해요. 자, 21장 27절 다 같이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할렐루야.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 그들은 누구냐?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할렐루야. 영접만 하고 믿음 떨어진 자가 아니라, 믿는다고 하는데 영접이 안 된 자가 아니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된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에 40일 성회 시간 시간마다 이 자리에 나와서 은혜를 받고 주님을 향하여서 그토록 외치고 말씀을 받고, 40일 동안 받은 말씀이 여러분 얼마나 되는 줄 아세요? 무려 1200시간이요. 1200분. 시간으로 따지면 600시간이에요. 하루 30분씩 설교를 들었는데 40일 곱하기 얼른 해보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는데 수학은 잘 못했거든 내가. 맞지요? 1200분, 600시간, 30분씩. 에?
아니요? 아닌가 봐. 20시간이요? 아, 20시간. 예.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수학 못한다고. 예. 600시간은 아니겠네. 600시간. 20. 아무튼 20시간도 엄청난 거잖아요. 20시간 40일 동안 말씀을 받고 20일 동안 모아서 기도하고 20일 동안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드리고, 이게 어디냔 말이에요. 예? 1년 내내 가도 1시간도 기도 못하고 모아서 겨우 기도한다라는 게 그냥 식사기도 하나님 thank you 그러고 먹고 그것이 기도했다라고 하는데 20시간 40일 동안 기도 모아진 것, 그것이 금향로에 모아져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상달된 이 놀라운 은혜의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감사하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이기 때문에 시간 시간마다 와서 하나님 말씀 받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호소하는데, 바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않은 자들은 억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누가 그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서 생명수가 흐르는 그 놀라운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느냐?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 오늘 이 밤 우리 어린 성도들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이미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생명수의 축복을 누리게 하고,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와 감격을 세세무궁토록 왕노릇하면서 누리게 될 것을 믿고 확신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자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6절로부터 이제 쭉 재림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시는데 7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기억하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따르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듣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그러면서 19절 말씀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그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택함을 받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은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들려오지도 않고 더더군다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은 얼마나 감사한지, 이렇게 순종을 잘하시는지, 참 얼마나 감사하냐고. 여러분, 이 어린 성도들까지 올라오라니까 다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보니까 한 사람도 안 빠지고 다 올라왔잖아요. 얼마나 감사해. 얼마나 감사해. 목회할 맛 나는 거지. 오늘 어떤 목사님이 그래요. 40일 성회 참 고생했다 그러면서 원고 좀 달래, 원고. 목사님들이 왜 그렇게 원고를 탐을 내는지, 아, 이것 좀 달래, 이것 좀.
저는 그 설교, 우리나라의 설교 잘하시는 곽선희 목사님 온 거 봐도 나 못하겠더라고. 그거. 각자의 영성이 다 있단 말이에요. 목회자들마다 각자가 받는 은혜가 있고 각자가 받는 그 받은 영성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 이것만 가지고 달달달 읽어가지고 돼. 제가 어디 40일 동안 온 거 보고 설교했어요? 응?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러한 자들은 말씀을 듣게 하시고 들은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신다. 그러나 거기에 기록되지 않는 자들은 말씀을 거부하게 되고 순종도 아니하게 된다. 듣기 싫어하게 된다. 그러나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그 말씀을 따라가면서 사는데, 둘째로 누가 그 생명수의 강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사모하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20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다 같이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사도 요한의 영안을 열어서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밀을 보여주시고 난 다음에 내가 속히 오리라, 그때 사도 요한이 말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배가 따뜻하고 배부른 사람들은 예수님 조금 천천히 오세요. <laughs> 세상에서 누릴 건 누리고 세상에서 낙을 누리고 막 살아가는 사람들은 주의 오심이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시대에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서 사로잡혀 있고 그 당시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박해와 핍박을 받았고 니케아 회의에 열리기 이전까지 손이 잘리고 발이 잘리고 눈이 뽑히면서도 신앙을 지키면서 오로지 주의 재림만 기다렸던 그 시대, 그런 자들에게 주님의 이 말씀은 내가 속히 오리라. 막 고통과 환난과 다리가 잘리고 이런 중에서 내가 예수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나를 죽이려면 죽이시오. 나는 예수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는 자들은 내가 속히 오리라 그 말씀이 들려올 때 주저함이 없이 주 예수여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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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옵소서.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나환자촌에서 그들을 섬기면서 온 몸이 막 그냥 이 진물이 흐르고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고 얼굴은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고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그 뼈마디가 부딪히는 이 소리로 박수를 치면서 막 찬송을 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저들이 바라는 것은 오로지 주의 재림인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오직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은 예수님 재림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수록 재림의 신앙이 멀어지고 있어요. 먹고 살만하니까, 배가 따뜻하니까, 이 땅에서 누릴 낙을 다 누리며 살아가고 있으니까 혹이라도 주님 재림하실까 봐 두려워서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고통 중에 있는 자, 믿음을 끝까지 견디면서 지키는 자들에게는 주의 재림의 소식이 왜 그렇게 반가운지. 오늘 이 밤 이 자리에 내가 속히 오리라. 사랑하는 한길교회 성도들아, 40일 송에 너희의 모습이 귀하고 귀하구나. 내가 속히 오리라 그랬을 때, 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 주의 재림을 영접할 수 있는, 그래서 장차 각자가 떠나는 날들은 각각 다 다를 것인데, 그러나 결국 도착하는 자리는 하나요. 하나님 보좌에서부터 어린 양 그 부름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흘러나오는 그 생명수가 흘러나오는 그 자리, 세세 무궁토록 영원히 왕노릇하면서 주의 영광의 빛을 받으며 직접 주님을 대면하고 섬기는 그 영원한 나라에 이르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믿음 지키면서 주의 재림을 사모하시면서 생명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루하루 기쁨과 소망이 가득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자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두 손 높이 듭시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